영광 돌립니다. 제가 우리 아가씨 아플 때는 진짜 천지가 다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혼이 나가버리니까 정말 많이 두려웠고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이 아가씨를 살려야 되겠는데 어떻게 살려야 되나. 근데 제가 그 전에 베델 기도원 이곳이 하나님께서 듣게 하셨어요. 이곳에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막 고침을 어마어마하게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려서 다른 데는 들리질 않고 이곳이 딱 꽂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우리 아가씨를 데리고 왔는데 그때 참 우리 최 목사님 굉장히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말로 할 수 없지만 사모님까지도 엄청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 그때는 여기 책상이 없었거든요. 그냥 바닥이었어요. 온 성전을 우리 아가씨가 그냥 난리치고 다니고 화분, 복음성가 책 쫙쫙 끼셨어요. 하나님이 어디가 있냐고. 나를 믿으라고. 내가 하나님이라고. 어, 목사님이 날마다 그냥 우리 아가씨를 안수를 날마다 하고 우리 아가씨는 그냥 안수 안 받겠다고 도망다니고 그랬는데 지금 오늘 와서 저는 사실 두려웠어요. 아가씨 나 그거 가기 싫어. 언니 나 한 번만 데려다 주면 안 돼? 그때는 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본인은 이게 혼이 나갔기 때문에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근데 기억을 하고 싶대요. 한번 가고 싶대. 나 다시 귀신이 들어올까 봐 무서워. 아, 나 싫어. 그랬더니 한 번만 데려다 달래요. 그래서 이제 얘 또 안 오면 나를 또 계속 귀찮게 할 것 같더라고. 언니 나 그때 전주 갔을 때 한번 가자는데 왜 안 듣고 가? 그래서 아이고 빨리 그냥 이것도 빨리 매맞자. 그래 가자 하고 지금 왔는데 잠깐 기도를 하는데 그런 마음이 와요. 그 옛날에 사람 구실 못하고 난리를 친 모습과 오늘날 정상으로 돌아와서 여기 와서 하나님한테 찬양을 드리시고 하나님한테 영광을 올리는 걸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죽었던 영혼을 살려서 우리 가족을 구원시키고 육형제인데 지금 사형제가 믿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 그때 당시 우리 아가씨 아팠을 때 아버님이 그런 말을 했어요. 야야 큰아야 빨리 짐 챙겨라. 가서 우리 가서 점쟁이한테 가서 굿을 한 두세 번 굿하면 저 귀신 내쫓는다. 그랬었거든요. 영적 싸움이 대단했습니다. 그때.
그래서 우리, 우리 아가씨 큰오빠가 아버지 지금 어디 안전이라고 그렇게 말을 성전에 와서 그렇게 말을 하냐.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이 우리 아버님이 계속 막 빨리 짐 챙기라고 데리고 내려가자고. 근데 교만하니까 아버님이 너무 계속 그렇게 하니까 삼 일을 딱 하나님이 목을 딱 거꾸로 놓더라고요. 목사님 이제, 이제 말씀, 아 맞다 그랬었지. 삼 일을 우리 아버님 목을 딱 거꾸로 놔가지고 옆으로도 돌아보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갖고 우리 아버님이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시거든요. 삼 일 동안 성전에서 꼼짝도 안, 밥 먹으러도 그때 기도 교회 옆에 식당, 아 식당 자우자 밥 먹으러 갑시다 해도 밥을 안 먹더라고. 그 예배 주일날마다 예배가 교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배 예배도 못 드리고 고개를 거꾸로 놓고 이렇게 돌아가더라는 거야. 삼 일 딱 지나고 나니까 그, 죄송합니다. 그때 당시에 목사 새끼라고 했어요. 우리 딸을 더 바보로 만들어 놓는다고. 근데 삼 일 딱 지나고 나니까는 목이 안 돌아오니까 이제는 목사 양반, 야 목사 양반 좀 불러줘라. 나 이거 기도 좀, 기도 좀 해달라고 해라. 그러니까 와서 딱 기도하는 순간 바로 목이 그냥 풀리는 거예요. 그때 우리 아버님이 영접을 했습니다. 그 전에는 아버님이 그 우상숭배, 향교 한 달에 한 번씩 시제, 남은 양식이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얄짤없이 시제를 어마어마하게 크게 드려요. 우리 구례 향교에서. 거기 아버님이 갓쓰고 이렇게 한물을 못 푸는 게, 이게 세상 지식은 굉장히 풍부하셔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그렇게 싫어하는지 저는 그때 또 놀랐어요. 아버님 교만을 다 거꾸로 놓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그러고 나서 그렇게 목사님이 목, 기도해 주시고 목이 이제 움직여지면서 이제 그 후에 이제 시골로 내려가셨는데 제가 계속 복음을 넣었죠. 복음을 넣으니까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 우리 아버님이. 근데 속으로는 벌써 인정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돼. 나중에 가실 때가 가까워지니까 지혜미야, 내가 안다. 예수가 누군지 안다. 내가 입술로 시인 않았다 뿐이지 내 마음속에 예수님 계신다.
아멘.
그러면서 마지막 가실 때, 임종하실 때 마지막 저를 기다리고 있다가 제가 복음을 제시를 한 번 더 하니까 우시면서 고맙다고 이렇게 손을 꽉 잡아주면서 편안하게 가신 걸 봤거든요. 그래서 저희 전에 하나님께서 항상 말씀이 내가 니네 부모는 부끄러운 구원을 해주겠다 했는데 아버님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내가 너무 시대 식구들이 너무 싫어서 그냥 외면하고 살고 싶었어요. 너무 힘드니까. 영적 싸움이 너무 세니까 그냥 내 가정만 편안하게 살자. 그래서 우리 아가씨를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 나 더 이상 십자가 지고 싶지 않아요. 그랬더니 그 십자가가 우리 양경이한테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고통을 주면서 이 가정이 깨진 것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짊어져야 할 일을 우리 아가씨가 총대를 맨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귀하고 감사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 아가씨가 희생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가씨를 내가 사랑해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이 기도원 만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래서 참 이곳이 우리는 그때 당시는 근데 하나님께 은혜가 참 많이 임했던 거죠. 우리 아버님도 그때 복음을 어쨌든 간에 영적인 세계를 이곳에서 받잖아요. 그러면서 복음을 받아들고, 그때 우리 어머님은 그때 몰랐는데 우리 아가씨가 어머님에 대해서 엄청나게 또 이제 계속 예수 믿어야 된다, 기도하시라고. 엄마가 하실 일이 뭐가 있냐고, 나이 먹어서 자녀들이 위해서 기도하시라고 기도하시라고. 엄마가 막 그냥 하기 싫은 걸 기도를 할 줄도 모르는데 아가씨 끌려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아가씨가 엄마 천국 가기 큰 역할을 했고, 우리 아버님이 찾으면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어요. 근데 우리 어머님은 천국잔치가 열렸어요. 그곳에 엄청 진짜 삼 일 동안 찬양을 계속 그 장례식장에서 삼, 그 삼 일 동안 찬양이 계속 울려지고, 마지막 가는 길에 우리 아가씨가 엄마 천국 노래 원 없이 불러줘요. 천국 가는 길, 밝은 길, 천국 노래 불러줘야 된다고 아가씨 역할이 많이 컸죠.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최 목사님께 감사의 영광 돌리고 하나님한테 감사드립니다.
아멘.